여러분부터 한 입 가시죠. 이게 들어가야 진짜 새조개 샤브샤브다. 애매하게 넣으면 안 되고 폭탄으로 갖다가 이렇게 넣어줘야 돼. 지금 시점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신선한 새조개 제일 저렴하게 즐기실 수 있고, 새조개 초밥 진짜 와 씨, 미쳤다. 이거는 제 최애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이만큼을 갖다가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티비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남당항 가시면 새조개 축제하죠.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갔다 왔어. 남당항에 갔는데 맛있게 먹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 맛집들을 레시피를 그대로 가져왔어. 새조개 축제 가시면 사실 단가도 좀 비싼 편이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 보니까 제가 마켓을 하잖아요. 제 마켓이 그 해양수산부에서 매년 하는 수산대전 있잖아요. 수산대전에 선정이 돼버렸어. 그래가지고 아, 이거 새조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저렴하게 한번 제공을 해드리자 해가지고 제가 뭘 가져왔냐. 요거는 제가 직접 드리는 쿠폰입니다. 구매하시면 삼만 칠백 원, 팔백 원 정도의 무료 배송으로 이렇게 즐기실 수 있고요. 해당 마켓 자체에서 수산물들 다 적용 가능하니까 수산대전 로고 붙어있는 것들은 다 이 요만큼 할인해드릴 거니까, 아무튼 오늘은 새조개입니다. 요 쿠폰을 이번에 천칠백만 원어치가 남아있더라고. 다 떨어지면은 끝이에요. 그리고 다음에 또 나오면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적용하시면 아마 지금 시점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신선한 새조개 제일 저렴하게 즐기실 수 있고, 횟감으로도 먹어보고 샤브샤브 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손질 새조개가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하게 손질돼서 까서 헹구면 이렇게 된다는 거, 신선하게 옵니다. 아시다시피 새조개는 조개 중에 아마 제일 비싸지 않을까. 오백 그램에 가격이 막 사, 오만 원씩 하니까 또 손질하는 게 되게 어렵다 그래요. 제가 이거를 부탁해가지고 현지에서 받아왔거든? 야, 씨, 이거 일일이 다 깐 거 아니야 이거? 까면은 이런 식으로 새조개가 있는데 이걸 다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이걸 또 손질을 해줘야 되더라고. 그리고 뻘도 있고 이래가지고 어, 이렇게 먹는 게 아니고 여기를 또 갈라서 내장을 또 제거를 해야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를 다 일일이 손질을 해서 주시니까 우리는 아주 아주 편하게 드시기만 하면 되고, 이렇게 해서 진짜 새 같다, 그죠? 새 머리 같지 않아요? 그래서 새조개다. 짠! 제가 남당항에서 배운 비법 그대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오백 그램보다 많아요. 이 정도면은 네 명이서 먹어요, 보통. 한번 생으로 먹어볼게요. 이거 개인적으로는 횟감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좀 장 안 좋으신 분들은 회보다는 이 샤브나 구워갖고 드시는 거, 버터구이 같은 거 해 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찍어가지고 한번 먹어보자. 음!
노란 새조개보다 얘가 훨씬 부드러워. 쫀득하면서 부드러워. 노란 새조개는 약간 단단하다면은 이 검정 새조개는 부드럽습니다. 참고로. 일단은 육수를 넣자. 육수는 여러분들 그냥 동전 육수 같은 거 있잖아요. 아니면 진짜 육수 없다 그러면 농심 칼국수 그 스프로 만드시면 돼요. 주문하면 언제 오냐? 내일. 현지에서 주문 받으면 이거는 만들어 놓고 하는 거 아니고 아침부터 새벽부터 까. 그래가지고 다 한 다음에 바로 보내버려요. 음, 안 되겠다. 오늘 먹을 술은 경월 그린 소주라고 이게 지에스에서 칠천 원에 팔더라고. 이십 도짜리입니다. 이거 증류주 같고요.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자, 한잔 가시죠 여러분. 참, 참, 참. 야, 이거는 좀 맛이 애매하다. 소주 맛도 나고 약간 청주 맛도 나요. 섞여 있어. 그래서 두 개 짬뽕인 맛이네. 소주에 너무 쓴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게 약간 부드럽거든요. 그치? 괜찮을 것 같다. 일단은 남당항 새조개 진짜 비싸더라고. 가족 넷이서 십팔만 원 주고 먹었어. 이 킬로그램. 근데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육수한 다음에 무가 들어가 있어. 무. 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파도 좀 들어가 있어. 그래서 조금 기다려줘요. 아, 그리고 쿠폰 받아보신 분들은 그 쿠폰이 받고 있더라도 쿠폰이 천칠백만 원어치가 끝나면은 자연적으로 못 쓰게 돼요. 그거는 꼭 알아주세요. 알았죠? 받아놓고 끝이 아니라 천칠백만 원어치가 다 차면은 이 쿠폰을 못 쓰게 되니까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버섯 이렇게 하나 띄워주고, 그 다음에 우리 배추 먹어야죠. 배추. 배추에서 이제 단맛이 나오기 때문에 배추를 이렇게 좀 띄워주세요. 숙주, 콩나물 하셔도 돼요. 숙주를 좀 넣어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베이스가 완성이 됐는데, 남당항에서 새조개 축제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봄에 정말 별미인 땅에서 캐는 그, 그거 있잖아. 이게 들어가야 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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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게 들어가야 진짜 새조개 샤브샤브다. 애매하게 넣으면 안 되고 폭탄으로 갖다가 이렇게 넣어줘야 돼. 냉이에 싸 먹어야 진정으로 맛있다. 이렇게 해야 진짜 이제 새조개 축제인 거죠. 이렇게 냉이가 익으면 새조개랑 같이 싸가지고 탁 먹는 거야. 지금 막 봄 내음이 엄청나. 봄 냄새. 그 손질된 냉이 팔아요, 마트에서. 자, 이렇게 새조개를 담궈. 이렇게 담궈. 샤브샤브. 너무 오래 하면 질겨지고 살짝 익으면 꺼내고, 냉이 꺼내서. 야, 여러분부터 한입 하세요, 진짜. 여러분부터 한입 가시죠. 미나리도 좋아하고 다 좋아하는데 새조개 샤브에는 냉이에요. 진짜 믿고 드셔보세요. 참, 참, 참. 이렇게 찍어서.
와, 미쳤다 미쳤어. 한 십 초 정도만 하면 저는 맛있더라고요. 달달하고 새조개가 맛있습니다. 탱탱해가지고 이거는 제 최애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음, 진짜 맛있다. 와, 냉이가 진짜 킥이네. 지금 시점에 제철 해산물로 먹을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맛있어. 냉이하고 새조개. 다른 거는 간장이나 유자폰즈 이런 거 찍어도 되는데 이 냉이샤브는요 여러분들 초장이랑 먹어야 진짜 맛있습니다. 냉이 초무침처럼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정말 맛있어요. 버섯에다가 다 이렇게 한 다음에 버섯 통으로 해가지고 찍어서, 아 이건 한 잔 안 할 수가 없는데? 참 참 참. 음! 진짜 맛있다. 먹고 있는데 짜증나요. 맛있어서. 이거 버섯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데? 버섯의 향이 새조개랑 진짜 잘 어울린다. 황금팽이 넣을게요. 일반 팽이 넣고 느타리 넣고. 자, 이만큼을 갖다가 한번 한 입 가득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먹어볼게요. 음, 이거네. 음, 와, 육즙이 와, 음, 너무 맛있다. 음. 아, 봄동도 넣어야겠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특식으로 샤브샤브 드세요. 밥이랑 이제 면도 먹을 건데 초밥을 해가지고 요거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 올리면 되네. 야, 이게 새조개 초밥이네. 와. 아니 여러분 새조개 초밥 본 적 있으세요? 새조개 초밥 진짜. 야, 이거 맛있네. 별미네. 미쳤어요. 와. 야, 이 새조개 초밥 해서 드셔보세요. 칼국수는 물에 한번 헹궈서 이 밀가루 묻어있는 거 있잖아요. 한번 헹궈서 드시면 국물을 해치지 않아. 저 일 킬로그램 다 먹었습니다. 이 칼국수까지 이렇게 해서 먹어야 이게 이제 돈이 안 아깝지. 와, 씨. 미쳤다. 여러분도 한입 하세요, 진짜. 안 되겠다, 이거.
아, 오늘 냉이 오백 그램인가? 혼자 다 먹는다, 이 냉이. 몸에서 냉이가 자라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뿌리를 내릴 것 같은데? 음, 맛있다. 음. 와, 이게 국물이 한 입에 천 원짜리야. 한 입에 천 원이야, 한 입에 천 원. 자, 아무튼 오늘은 새조개 끝까지 먹어봤는데요. 너무 맛있습니다. 제철에 새조개 한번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냉이랑 먹어야 존맛탱이다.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드셔보십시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독한 얘기까지. 새조개는 가장 신선하다고 제가 장담할 수 있고, 가격도 아마 이 가격에는 없을 거야. 정부 지원이 없으면 이 가격에 할 수가 없어요.